안녕하세요. 꿀벌의 모험. 예헤. 우후. 아하. 오늘 해볼 버그는요, 바로
동굴 그랩 버그 입니다. 예! 우후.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볼까요?
뿅뿅 뽕뽕.
먼저 가방에서 grappling hook을 준비해주세요. 이제 이 grappling hook을 가지고 입구 앞으로 가면 돼요.
야야 호호 야하 야호 야호 야하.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답니다. 여기서 동굴 입구를 향해서 바로 grappling hook을 쏴주시기만 하면 된답니다. 자, 도전! 휘!
고탕. 으아. 어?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동굴과 동굴 그 사이에 위치한 가운데 벽이에요. 이렇게 벽을 양쪽에 끼고 살짝 지켜보면은 어떤가요? 반대편 벽이 보이시나요? 이 상태에서 grappling hook을 써도 이렇게 벽을 통과해버린 채로 나아갈 수 있답니다. 보이시나요?
우와. 호호. 예헤.
다시 해볼까요?
야야 호호.
여기서 grappling hook을 다시 집어주고
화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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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자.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또다시 사용을 해주면 이렇게 벽을 사이로 얍! 이렇게 벽을 두 번 관통해서 완전히 맵 밖의 세상으로 나올 수가 있답니다. 분명히 터널 반대편에는 무언가 어, 광장들이나 아니면 건물들이 보여야 되는데 현재는 완전히 맵 밖의 오류의 세계로 나왔기 때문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보이시나요? 완전히 공허한 어, 산들밖에 보이지 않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 버그가 걸린 저 땅으로 한번 가볼까요?
신기하게도 넘어갈 수가 없어요. 분명히 이렇게 저렇게 사람이 보이긴 하지만 넘어갈 수가 없답니다. 그러면 이 훅을 써서 한번 넘어가 볼까요?
호잇. 우와.
강제로 넘어갔어요.
호이자. 호이자.
현재 버그가 걸린 상태에서 강제로 넘어왔답니다. 현재는 이중 버그가 걸린 상태로 어, 버그가 걸린 상태에서 또다시 들어오면은 이중 버그는 즉, 어, 이렇게 풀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한 버그죠? 이렇게 동굴 그랩 버그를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이중 그랩 버그는 정말 신기하기 때문에 정말 재밌을 것 같답니다. 이상 김꿀벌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뿅. 하하.
꿀벌이도 안녕!
응, 안녕. 야하. 오호. 안녕.